자, 이 문제 풀어볼게. 봐봐. 0 이상의 실수에서 정의된 fx라고 써있어. 자, 그러면 봐. 얘는 그래프를 그려주는 게 우선이야. 이렇게. 근데 fx가 0,0을 지난대. 즉, 요 점을 지나고 그리고 f2'x가 존재하고 f2'x가 0보다 크다. 즉, 아래로 볼록이다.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 되게 fx를 표현했대. 알았지? 자, 그런데 fx와 kx가 두 점에서 만난대. 그 얘기는 kx를 그려라에 대한 줄임말이야. 그러면 이렇게 y는 kx 여기까지는 할 수 있어야 돼, 너네. 알았지? 자, 그 다음에 두 점에서 만나고 만나는 x좌표 중 양수인 값을 gk라고 표현하여라 라는 뜻이야. 자, 그러면 여기를 gk라고 표현하여라. 자, 여기까지 되게 잘 냈지, 그치? 자, 하나 읽고 하나 쓰고 하나 읽고 하나 쓰고, 그치? 자, 그리고 이렇게 쓰면 이게 올바로 쓴 걸까? 아니지. 절대 아니지, 그치? 그럼 어떻게 써야 돼? 이렇게 써야지. 요렇게 체크하고, 자, 하나하나 다 외워. 이거는 이렇게 G, K, K, G, K는 F의 G, K 이렇게 써 있으면 되겠지. 그치? 이렇게 표현까지 해야 돼. 여기까지 이해됐지? 자, 그리고 그 다음 자, 이거라고 하고 fx와 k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. 그치? 넓이를 구하여라. 근데 그걸 hx라고 하자가 아니지. 이렇게 읽고 넘기면 안 돼. 알았지? 그러면 h, k를 구하래. integral 0부터 gk까지. 자, 이만큼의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라고 한 거지? 그치? 그러면 이거에서 얘를 빼줘야겠네. 그러면 k x 마이너스 f x dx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지? 그치? 그 다음 이건 무슨 말이야?
미분하라.
미분하여라. 그치? 자, 이제부터 니네가 해. 이제 시간 잠깐 줄게. 이제부터 이렇게 써놓고 여기까지는 했어야 돼, 니네. 여기까지는 하고 그 다음부터 모른다 해야 돼. 알았지?